아니 이 사람 밥 먹고 생각만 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난 밥이 진짜 너무 중요한 사람이잖아. <laughs> 한 끼도 굶어본 적이 없어. 재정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날까지 일을 하는구나.
우리에겐 수요일이지.
신년 계획이랑 작년 되돌아보기로 했잖아. 다들 적어왔지?
네.
작년 회고부터 해보자. 누구부터 할래?
이십오 년도.
누구부터 할래? 이렇게 돌아가자. 한번 공유를 해보자. 작년에 어떻게 살았나.
점수만 그냥 일단 쑥 부를게.
잠깐만.
커리어는 오 점,
어.
오 점?
건강 칠 점, 개인 성장 팔 점, 자산 오 점, 관계 칠 점. 커리어가 낮은 이유는 팝업하고 조금 힘들었잖아.
음.
그래서 감점 오 점.
아, 그러니까 재정, 재정이 원활하게 관리가 안 됐었어.
재정, 어,
음.
아, 맞아, 맞아.
건강은 일단 피티를 시작했고 오십 킬로그램 달성해봤고, 근데 오십 킬로그램 계속 유지 못함.
아,
지금 몇 킬로시죠?
지금은 사십이 킬로그램요.
왜 이렇게 말라가냐? 나도 살 뚝 빠졌어.
그러면 나도 한번 이천이십오 회고를 해볼게.
응. 응.
커리어는 오 점 팔 점, 개인 성장 칠, 행복 칠 점 칠, 자산 삼, 관계 구 점 오.
응.
커리어부터 말하자면 팔로워가 거의 오르지 않았다는 거에 이 점을 줬고, 매출이 줄었다는 건 일 점, 팝업도 또 여러 번 했잖아, 다른 해보다.
응.
그거는 또 팔 점을 줬어. 유튜브라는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것에 또 팔 점을 줬고, rebranding에 우리가 힘쓰고 있잖아.
응. 응.
그거는 십 점을 줬지. 그렇게 했더니 커리어가 오 점 팔 점이 나왔어.
응.
운동은 연초에는 피티를 받으면서 열심히 했는데 연말엔 좀 주춤했기 때문에 오 점을 줬고, 독서는 올해 완독한 책이 삼십 권이 넘는데 시간이 없는 편이잖아 내가. 근데 그거 치고는 또 열심히 읽었다고 생각해서 십 점을 줬고, digging이라고 써놨는데 나는 뭔가 영화나 음악 듣고 찾고 하는 게 좀 행복 중에 하나인데 올해는 좀 영화나 음악을 많이 들은 것 같아서 팔 점. 자산 삼 점이었는데 이게, 이게 자산은 정말 내가 좀 반성할 부분이 많은데 저축을 너무 안 했던 것 같아. 나는 오히려 돈을 많이 벌 때 저축을 더 안 하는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영원히 벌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지금 매출이 떨어지고 내 개인적인 그 소득이 줄었는데 지금 막 돈 나갈 일이 있고 하니까 이게 좀 많이 후회되더라고.
음.
관계는 친구들 때문에 많이 충만했던 한 해였던 것 같고.
나는 커리어 칠 점.
오, 후한데?
그 이유는 지금 최근 몇 달 이전에는 그냥 닥치는 대로 뭔가 해야 되는 일을 했다면 몇 달 전부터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잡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칠 점. 개인 성장도 칠 점. 왜냐면 책을 그래도 꾸준히 계속 읽었고 별로 안
맞아, 너 책 올해 몇 권 읽었어? 한
맞아, 많이
샌,
칠십 권
읽던데?
안 샜는데?
읽었을 것 같아? 세지? 세보지?
그러니까 되게 많이 읽었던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세보려고.
그 북적북적 그거 어플 한번 써봐봐.
그래, 맞아.
그리고 건강에 소홀했다. 근데 크게 아픈 데는 없었으니까 칠 점.
음. 근데 왜 건강에 소홀했다 생각했어?
그냥 밥도 안 먹고 <laughs> 밥이 우선이 돼야 되는데 뭔가
아.
그러니까 맞아.
일이나 뭐 딴 거 하다가 음, 음.
끊고 밥을 먹는 그걸 못 하더라. 하던 일을,
그러니까 계속 뭔가 입에 넣어줘야 머리도 돌아가는데 이게 안 돼.
어,
뭐 할 때는.
어.
하던 일을 놓는 게 힘들어. 내가 그러거든.
음. 그래서 나 집에서만 먹어.
그러니까 먹는 게 일 순위가 아니야.
자산은 나만 왜 이렇게 높게 좀 육 점. 나도 그 우리가 더 잘 벌었을 때 더 많이 모아둘 걸 하는 그런 후회를 하면서 요즘에는 안 쓰고 있다.
음. 음. 음.
그 관계는 육 점. 친구들을 거의 안 만난 것 같아.
나 너 친구 많았다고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응. 근데 친구들이 다 바빠. 막 해외 나, 나가고 막.
음. 음. 근데 친구가 해외에 있으면 못 만나긴 하지. 아,
그치.
음.
여행을 갔다고?
아니 뭐 해외 아예 간 애들도 있고 갈 예정이어서 뭐 바쁜 애들도 있고.
음, 그럼 못 만나긴 하지. 음.
그리고 올해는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 해였다.
가족여행을 되게 많이 다녀, 너가.
맞아. 근데 올해 유독 더 많이 간 것 같아.
큰 그런가?
이천이십육 년 계획을 한번.
이번 연도의 내 핵심 목표는 가족 건강이 곧 행복이다. 이건 것 같아. 음. 커리어의 목표는 월 매출 변동폭 줄이기. 변동이 너무 많았던 해인 것 같아서 평균을 항상 유지하는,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개인 성장은 오십 킬로그램 달성하고 유지하기.
아, 너무 쉽다. 아, 이렇게 너 쉬운, 이렇게 쉬운 거, 그러니까 팔 킬로그램 찌우는 거잖아.
아, 어려워.
아, 너, 아니, 그렇게 쉬운 거 해도 돼? 날로 먹으려고 하네? 일단, 지금 가가지고 저거 먹으면서 해. 나 지금 저거 너무 먹고 싶거든? 이런 마음가짐.
나 먹을래.
아, 가져올까 말까? 나는 쿠, 쿠쿠슈몬.
코코다스.
쿠쿠슈몬이야.
아, 미안하다.
과자 이름부터 제대로 인지하고.
그리고 열한 시 안에 눕기.
오, 오,
아침 여덟 시에 기상하기.
이게 개인 성장?
대박.
응.
아침 몇 시?
아침 여덟 시.
목표는 크게.
여덟 시가 큰 목표야?
큰 거임.
어, 나한테 엄청 큰데?
그리고 자산은 삼 년 안에 아파트로 이사가기. 그래서 올해는 가계부를 작성할 거고, 올해는.
음.
나돈데 가계부.
나도 가계부 있는데.
야, 우리
아, 진짜?
응.
모여서 가계부 쓰.
그리고 내가 성당 가는 거를 올해부터 좀 다시 다녀보려고.
음,
뭔가 성당에 가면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
나는 좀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기로 써놨는데 그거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의식적인 결정인 것 같아.
음,
Intention living인지 해가지고 intention?
음,
Intention? Intention? <laughs> 잠깐만. <laughs> 어, intention living with purpose, 목적이 있는, 아, 아무거나 먹자 이런 거 말고 자연식 위주로 먹자.
음, 음,
내가 장을 봐서 그렇게 먹고 미감을 높이자. 뭐 많이 보고 전시도 밥 예쁘게 차려 먹기. 밥 예쁘게 차려 먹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식단을 건강하게 많이 바꾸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또 내 행복이거든. 잘 먹는 게. 난 밥이 진짜 너무 중요한 사람이잖아. <laughs> 한 끼도 굶어본 적이 없어 거의. 내가 요즘에 주식 관련한 유- 영상을 많이 보는데 거기서 그 사람이 주식을 하, 하려면 이제 시드 머니를 모아야 되잖아.
음,
그러면은 돈을 모아야 되잖아. 그러면 사람을 안 만나야 되잖아. 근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 사람 안 만나는 건 하지 말라고. 왜냐면 모으는 것도 돈이 벌려야 모으는 거잖아.
음,
근데 그거는 어쨌든 인간관계 속에서 많이 기회가 찾아오기 때문에 자기가 이, 이 코너에 나왔던 것도 누군가가 나를 추천해줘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런 인간관계가 없었으면 못하는 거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제일 원하는 건 꾸준히 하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블로그 이웃 중에 사진 찍는 마케터라는 사람이 있거든?
음.
근데 그 사람이 신세계 백화점 전략팀장 약간 이런 분이셔. 이천십육 년부터 블로그를 일 일 일 글 하루도 안 빠지고
음.
매일매일?
그래서 그분이 이천이십오 년 회고한 걸 봤는데 올해도 일 일 일 글을 매일 썼다. 와, 진짜 그 매일 하는 힘이 대체 어디서 나오나. 대기업 팀장이면 얼마나 바쁘겠어. 진짜 존경스럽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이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아니어도 이천십육 년부터 일 일 일 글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업적이다. 이것만으로 책 쓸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그 꾸준히 하는 힘이 진짜 재능인 것 같아, 나는. 이동진이 지금 십 년 동안 네이버 블로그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맨날 할 수 있냐고 하니까 그냥 어제도 했으니까 오늘도 하는 거다 이러는 거야. <laughs> 어제도 했으니까 오늘도 하는 거다. <laughs> 아, 어제 했으니까 그냥 오늘 좀 하, 하루 하지 말자 이렇게 되지 않나? 그게 진짜 재능인 것 같아. 그런 태도로 뭘 실패하겠어. 그래서 그런 태도를 이십육 년에는 좀 길러보도록 하려고.
나는 올해는 생각을 줄이고.
근데 그 생각 좀 나한테 줘.
아, 생각이 너무 많아서.
<laughs>
근데 안 될 것 같긴 해.
내가 너한테 노래 하나 추천해줄게.
아이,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
라는 노래가 있어.
생각을 줄이고 건강하고 생산적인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 일기 쓰기. 일찍 자기. 제 목표는 두 시 전에 취침입니다. 행복에는 제일 중요한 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근거 없는 걱정과 불안 줄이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계절을 즐기기.
오, 좋은데?
그래서 뭐 제철 음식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농사를 하니까 농사를 더 열심히 <laughs> 한다거나.
음. 맞아. 까먹으세요.
그리고 여행을 뭔가 날씨 좋을 때.
그 계절을 즐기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 거지?
그치, 그치. 가족여행을 캠핑카를 <laughs> 한번 타고.
<gasps>
나만의 계획이야. 근데 아무도 동의 안 해줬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엄마 진짜 싫어하던데. 네가 빌려라! 말면서 막.
안 간다는 소리 안 하시잖아. 네가 빌리면 가겠다 아니야? <laughs> 어, 독서 모임 꾸준히 하기는 뭐야? 독서 모임 누구랑 하고 있어?
룽지 엄마랑 둘이서.
아, 둘이서.
우리도 껴줘.
아, 굉장히 소소하시네. 근데 뱅크샐러드 좀 좋긴 한 게 내가 어떤 거에 많이 쓰는지, 먹는 거에 많이 쓰는지, 편의점을 많이 가는지 다 이렇게 해주니까 좋긴 해.
나 그거 했거든?
응.
뭐 나왔는지 알아?
뭐?
아, 그때 말해줬다, 나.
병원.
병원이 누가 일 등이냐고.
병원이 일 등, 이 등이 약국.
난 그거 했을 때 카페가 제일 높게 나오던데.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맨날 사 먹으니까. 근데 내가 또 커피 안 먹냐? 아니잖아. <laughs> 무조건 케이크 하나. 갔다 하면 만 원 넘으니까. 제동아, 제동이의 이천이십육 년.
이거 목표에 제동이랑 많이 놀기 쓰- 썼다가 지웠는데.
나는 제동이랑 친해지기 썼다니까?
제동아, 너의 그 목표는 어때? 뭐야?
몸이 쏘고 있다.
강아지는 열다섯 시간을 자야 된다고 하는데 제동이는 <laughs> 어, 제동이 출근하는 강아지여가지고 다른 강아지들보다 좀 더 바쁘거든?
열다섯 시간?
수면 부족 강아지야. 제동이 수면, 수면 부족이야. 피곤해. 제동이 화이팅!
화이팅!
제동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